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 도전하는 인생이 아름답다. 오늘도 도전하는 인생, 여러분의 성공하는 인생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메일 주소 한번 또 알려드릴게요. ksjun 36, 다시 쓸게요. <laughs> 3610, 마음이 급해서 골뱅이 먼저 쓰려고 했습니다. 자, ksjun3610 네이버.com입니다. 네이버.com. 오늘 왜 이러죠? 오타 투성이네. 네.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질문 보내실 때, 질문상, 질문 1, 질문 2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정확하게 제가 그 부분들 잘 설명드리고, 왜 그렇게 된지 제반상 쭉 설명드리면, 말씀드리는데 참고가 될 거예요. 그래서 편안하게 보내주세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제가 바빠지면 답변을 다 못 해드려요. 지금, 바쁘지 않을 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진짜 시간이 늦어지더라도 답변은 꼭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빨간색이 쫙쫙 줄어져 있는데, 좀 가려달라고 하셔서, 네. 자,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에 소방점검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소방점검업이에요. 현재 소방설비기사, 전기기능사 갖고 있습니다. 네. 1번 이렇게 1. 네, 이번 3회차, 이번엔 3회차네요. 3회차 포함해서 25년까지, 내년까지 전기기사, 소방쌍기사, 공조냉동기사, 가스기사까지 딸 수 있을 만큼 따고, 아, 이게 계획이시군요. 네, 올해부터 내년까지 요 계획을 갖고 계시고, 26년도, 그러니까 내후년이네요. 소방안전관리자 특급 강습 교육 들어서 특급을 따면서 소방시설관리사를 준비해 보려고 아, 멋지네요. 네. 소방 쪽 하셨으니까 소방점검업 쪽 하시니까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소방시설관리사, 잘해서 꼭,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 특급 강습 교육을 들으면서 시설관리 쪽으로 이직하려는데 점검업 경력을 1년까지 채우고 넘어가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전기기사만 따고 시설관리로 넘어가서 빨리 전기 쪽 경력을 채우는 게 나을까요? 소방시설관리사를 목표로 하긴 하지만 경력 관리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서요. 잠깐만요. 특급으로 가시는데 전기. 요거는 조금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저는 예, 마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번이 따로 있으니까요. 아, 3번도 있네요. 아, 예. 2번 이직하면서 소방시설관리사를 준비는 무조건 할 거고 다만 실패하면 공단이나 공기업으로 들어갈 수도, 틀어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 아, 시설관리하다가 이쪽으로 넘어가신 분들도 있으면 그분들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스펙이라든가 아니면 준비한 사람들 중 아무도 간 사람 없다든가라는 뭐, 아, 요런 내용들, 예, 요거는 우리 댓글로 좀 부탁드립니다. 요렇게 앞서가신 분들 계시면, 그러니까 시설 쪽 하시다가, 예, 공단이나 공기업으로 넘어가신 분 계시면, 네, 그때 이제 뭘 준비해야 되는지, 예, 필요한 스펙이라든가 이런 거 준비할 게 있으면 알려달라고 댓글을 쓰셨어요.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이분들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3번 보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 시설관리 쪽을 알아보는데 공부하는데 시간 확보를 위해서. 그쵸? 그쪽이 좋죠. 만약 이직해서 간다면 5월쯤이나 1월쯤이 될 것 같은데 이 시기에 일자리가 많이 열린 편일까요? 1월쯤에, 1월 말에 올해처럼 이제 내년이죠. 25년. 25년은 보니까 1월 말이 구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1월 말쯤에 구정 지나고서 자리가 많이 나올 겁니다. 네. 1월 초에는 잘 안 나올 거예요. 왜냐면 다 그거 채워서 명절비 받고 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1월 말 이후 만약에 26년으로 가겠다고 하면 아마 26년도에 구정이 언젠가를 먼저 살펴보세요. 그 이후에 일자리가 많이 나옵니다. 5월쯤에는 일자리가 별로 안 나오는 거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렇게 많이 나오는 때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알아보시고, 예, 25년이 1월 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번에 대한 답을 조금 해볼게요. 1번 내용에 대한 이게 계획이에요. 근데 진짜 하고 싶은 건 이제 특급 소방을 하시겠다. 특급 안전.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소방시설관리사가 목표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안 될 경우 전기 쪽도 지금 하시겠다는 얘기죠. 그죠? 실패하면 공단이 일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전기 쪽 경력도 관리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점검을 하고 있는 걸 1년 채우고 갈 건지 아니면 전기기사만 따면 바로 갈 건지 이거를 얘기하고 계시는 것 같네요. 자, 이제 저는요, 한 우물을 파는 것, 우물을 하나만 파는 거를 그다지 좋다고 생각은 안 해요, 저는. 왜냐면 여기 팠는데 물 안 나올 수도 있죠. 여기 팠는데 안 나올 수도 있죠. 여기 팠는데 그 다음에 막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불확실하다면 여러 가지를 해보는 게 나은데, 여러 가지를 하는 게 이제 너무 힘들고 어렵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한 우물을 좀 고려해 봐야죠. 그럼 잘 나올 만한 곳을 한 곳을 뚫는 거죠. 예. 우리는 이런 걸 요새 말로 똘똘한 뭐 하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부동산 쪽에서 요새 많이 나왔어요. 똘똘한 한 채 뭐 이래가지고 많이 얘기가 나왔었는데, 뭐 어쨌든 자, 지금 이분은 소방시설관리사하고 소방시설관리사를 일단은 목표를 두고 계신 것 같고, 그 전에 특급 소방안전 요거를 먼저 해가지고 일로 가실 걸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방점검업체에, 요 점검업체에 경력을 더 하고 갈지 아니면 전기만 따면 바로 전기 경력을 만들기 위해서 나갈지 이거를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기왕이면 일로 가면 좋고 아니면 일로 가고, 차선책으로 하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경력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그냥 경력 여기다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예, 2년 해야 되니까 어차피. 예. 그래서 이 점검업체에서 계속 있는 것보단 전기로 나와서 2년 만들어 놓고 다시 점검업체로 돌아가셔도 되고, 예, 뭐 그거는 이제 선택에 따른 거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시 특급을 뭐 하고 하면 되는데, 이제 어쨌든 이분은 시설관리 쪽으로 계속 가고 싶은 거잖아요. 지식산업센터로. 왜냐하면 공부 시간 확보하기 위해서. 그렇다면은 전기 쪽으로 해서 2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소방 쪽으로 해서 가시면 돼요. 그래서 특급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걸, 예, 하셔도 되고, 전기를 해놓고, 예, 전기를 걸어놓고 2년 되면 전기 걸어놓고 소방시설관리사 하셔도 되고, 예, 방법은 여러 개 있는데 뭐가 딱 좋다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1년 채우고 넘어가는 게 그래도 낫지 않을까요? 1년은? 연단이니까 모든 게. 예, 나중에 뭘 하더라도. 제 생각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몇 개월 안 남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전기기사를 땄는데 경력이 한 6개월 됐다, 7개월 됐다 이러면은 좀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1년 채우고 나간 게 좋고, 만약에 지금 3개월 내에 이게 얼마 안 된다 들어간 게, 그러면 그냥 빨리 가는 게 낫고, 만약에 조금 됐다 그러면 1년 채우시는 게 낫고, 거기에 따라서 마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 얘기는 뭐냐면요. 자, 이게 1년이고 2년 차라고 할게요. 1년, 2년.
빵년. 경력이 요쯤 있으면 빨리 하고 그냥 나가는 게 나아요. 근데 이쯤 있잖아요. 그러면 1년을 채우는 게 좋고요. 1년 채웠는데 요쯤에 또 나오게 된다. 그러면 1년만 하고 그냥 나와버리시고, 한 이쯤 된다. 그러면 2년 채우고 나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차라는 거는 모든 것의 기본이 되는데 1년 8개월, 9개월이면 그거를 1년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아요. 희한하게 이 업계에서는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2년이 2년 1개월이든 2년이든 이게 1년 11개월보다는 훨씬 더 쳐줘요. 그 1년하고 2년의 연차를 그냥 계속 보기 때문에 기왕이면 저는 채우고 나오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렇게 된다면 1년 뭐 1개월이다, 1년 뭐 2개월이다 이래버리면 그냥 나오시는 게 낫고 1년으로. 예, 그러니까 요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걸 물으신 것 같아요. 그죠? 연차를 채우고 나올 것이냐, 아니면 그냥 정기적으로 바로 나올 것이냐. 예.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시간이 늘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뭐 대충 얘기는 다 됐죠? 예. 마지막으로 유튜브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 후회가 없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도전입니다. 도전해보고 실패하면 아, 내가 할 수 없는 거구나 하고 다른 걸 찾으면 돼요. 이번에 크게 실패하고 도전님 영상 보면서 시설관리 준비했는데 어쩌다 보니 소방점검업으로 시작하게 됐네요. 아, 소방점검을 원래 하시던 분이 아니라 시설관리 보다가 이제 소방점검으로 시작하신 거예요? 그렇군요. 모쪼록 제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소방점검업 쪽에서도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또 쭉 알려주시면 이것도 여러 사람에게 도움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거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앞에다가 도움되셨으면이라는 수식어를 붙이지만, 그 조건문을 붙이지만 도움이 안 되시더라도요, 나중에 도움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하게 보시는 분들 많은데 구독 참 안 하시더라고요. 그죠? 희한해요, 아주. 예. 자, 어쨌든 보시면서 아, 이거 또 봐야겠다 그러면 구독해 주시면 좋고요. 아니어도 뭐 괜찮습니다. 뭐 이거 한다고 구독한다고 달라지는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유대관계라는 게 있어서 아무래도 저도 구독을 하게 되면 더 자주 와서 보게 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나누는 방송, 예, 도전 방송입니다. 인생은 도전 방송이니까 여러분들 늘 도전하는 그런 자세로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